오늘은 바로 알고 바로 믿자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성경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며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할 수 있는 책입니다. 또 성경은 하나님의 관점에서 이해해야만 그 뜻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어느 누구도 학문적인 지식적인 접근의 방법으로는 성경을 완벽하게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유한한 인간이 어떻게 무한한 하나님의 관점에서 이해할 수 있을까요? 성경의 이해를 위한 첫 번째 조건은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자 하는 의지이고, 두 번째 조건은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 하나님의 말씀의 깊은 뜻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기를 원하는 많은 성도들이 성경을 이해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그들이 쉽사리 성경에 접근하지 못하는 이유는 지식적, 상식적으로 성경을 이해하려 하기 때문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고 신구약 성경에 기재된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게 인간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찬송할 것인가를 정하는 것이며, 성경의 요구는 사람이 하나님을 어떻게 신뢰하고 믿어야 하는가와 하나님이 사람에게 기대하는 요구가 무엇인지에 관한 것입니다. 성경은 약 사십여 명의 선별된 저자에 의해서 천육백여 년에 걸쳐 기록된 책입니다. 신약 성경은 스물일곱 권, 구약 성경은 서른아홉 권, 신구약 총 육십육 권으로 구성되었고, 구약 성경 서른아홉 권이 정경으로 인정된 것은 기원 후 구십 년 얌니아 종교회의이며, 신약 성경 스물일곱 권은 기원 후 삼백구십칠 년 카르타고 회의에서 정경으로 확정되었습니다. 성경은 사람들에 의해 기록된 책이지만 성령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그런 면에서 저자는 성령 하나님이며 오류가 없는 완전 무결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중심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어진 하나님의 구원 계시입니다. 이 구원 계시가 구약에서는 예언되었고 신약에서는 이미 성취되었거나 성취되고 있고 앞으로 성취될 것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경의 언어는 구약 성경의 경우 대부분 히브리어로 기록되었으며 신약 성경은 주후 일 세기경 일반인이 사용한 코이네 헬라어로 기록되었고 이 성경이 다시 각 나라 말로 번역되어 전 세계로 전파되었습니다. 처음 성경이 쓰일 당시에는 지금과 같은 종이와 필기 도구가 없었기 때문에 돌판, 토판, 파피루스, 양피지 등에 기록되었었습니다.
초기에는 성경을 일일이 원본이나 사본을 뺏겼었기 때문에 매우 희귀하여 개인이 성경을 소유할 수 없었고, 구텐베르크 금속활자가 개발된 이후에 대량으로 인쇄가 되면서부터 성경의 개인적인 취득 및 소장이 가능해졌습니다. 히브리어, 헬라어로 기록된 성경은 종교개혁 이후에 각 나라의 언어로 번역되기 시작하였고 점차 대중화되었습니다. 이러한 성경이 지금 우리가 보는 성경으로 우리 앞에 전해진 것입니다. 지금은 다양한 출판사에서 성경책이 출판되고 있지만 성경을 선택할 때에는 특별한 주의를 요합니다. 검증되지 않은 번역으로 성경적 가치를 왜곡하는 책들도 많이 나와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고를 때에는 반드시 소속 목사님들의 추천을 받거나 상호 내용을 비교해보고 선택할 것을 권합니다. 특히 오늘날에는 학생들이나 청소년, 청년층을 겨냥한 외국어 공부를 목적으로 하는 상업성 성경들이 많이 출시되고 있는 현실입니다.